매일매일 인생성경 에스겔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잡해 보여도 나눠서 생각하면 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세 가지 내용으로 정리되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 땅을 구별해 드리는 것입니다. 포로 귀환 이후에 땅을 분배해야 하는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하나님의 땅을 구별해 놓는 거였어요. 먼저 하나님께 드릴 것을 분리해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누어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쉬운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 드릴 땅 이만 오천 척이 십일 킬로미터, 만 척은 오 킬로미터 이렇게 우리가 알기 쉽게 환산해서 적어놨습니다. 하나님이 따로 구분해 놓으라고 한 그 땅은 성소를 섬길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살 공간이었습니다. 둘째로 구 절부터 십이 절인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아, 근데 그 만족한다는 표현이 그 뒤에 문장이랑 문맥으로 이어서 보면 좀 맞지 않아요. 그게 뭔 말이냐면 히브리어 라브라는 말인데 이 말은 풍성하다, 꽉 찼다, 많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들이 어떤 포악함이 지나쳤다라는 건데요. 하나님은 통치자들이 세금을 거둘 때 정확한 저울과 도량형을 쓰라고 하세요. 공정과 공의로 일을 해야지 욕심으로 속여 빼앗는 일을 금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백성들이 바쳐야 할 예물을 말씀하십니다. 곡식 제사와 번제를 드릴 때 사용할 밀과 보리와 기름, 양 가지고 오라 말씀하세요. 백성들은 이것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주고 왕이 축제일, 안식일, 절기에 하나님께 제사 제물로 드렸어야 됐습니다. 이게 오늘 간단히 정리한 세 가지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잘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땅과 물질에 매우 관심이 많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따로 거하실 처소가 필요 없는 분이세요. 집이 필요하시겠습니까? 땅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주 구체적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죠. 하나님은 물질을 가질 필요가 없으세요. 하지만 정확한 도량형을 사용하라고 명하시고 또 하나님께 제물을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영이라고 하는 데에는 하나님은 물리적인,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말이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땅과 저울과 제물을 요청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 사람이 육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가진 물질으로서 우리의 마음이 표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챙기라 달라는 겁니다. 또 공의와 공평을 정확한 저울로서 이웃에게 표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우리의 구체적인 시간, 우리의 물질을 드림으로써 표현되는 거예요. 실제로 마음도 가게 되지요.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알게 된 것이 있는데요. 우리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오면 신앙생활 끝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교회로 가는 그 물리적인 행위가 없으니까 그냥 티비나 핸드폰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일주일에 예배 시간이 고작 한 시간 십 분이에요. 뭐 요즘 슬기로운 의사생활, 부부의 세계 드라마 한 편보다 짧은 한 시간이에요. 우리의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했지만 카카오뱅크로 계좌이체 헌금해보니까 평소에 카카오페이로 우리 물건 결제하는 것보다 더 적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한 주간 하나님 없이 살다가 교회 한번 예배 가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사실은 우리에게 전심이 아니었는가를 알게 해줬어요. 물론 있는 재산 다 갖다 팔고 교회 나와서 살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얼마나 작은가를 깨닫고 우리의 가장 처음 것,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의 일상에서 공평과 공의를 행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죠. 하나님께 물리적인 시간을 드리세요. 기도와 묵상 시간을 확보하세요. 큰 물질이 아니어도 오늘 말씀에 가축대 이백 마리 중 한 마리 정도여도 처음 것을, 귀한 것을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보세요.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세워짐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오늘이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